안녕하세요, 짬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딱 한 장 천만 원으로 살만한 중고차 세 대 추천드리고 꼽아보겠습니다. 매물이 아니라 모델입니다. 자, 금액대가 천만 원인 이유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 가격대라 그래요. 보통은 천에서 천오백만 원 뭐 이 정도 사이에서 선택을 하시거든요. 요즘 중고차 값이 워낙에 오르다 보니까 이것보다 저렴해지면 결국 정비에 따른 시간과 비용이 적잖이 깨지게 되죠. 반대로 예산을 올린다면 뭐 그만큼 더 좋은 차를 살 수 있기는 합니다. 사실 세상의 이치가 그렇듯이 자동차도 비쌀수록 좋아지니까요. 그래서 돈이 있으시면 <laughs> 그냥 비싼 거 사시면 되고요. 자, 오늘 제가 세운 기준은 이러합니다. 변속기는 자동, 자동 변속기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차, 그리고 과도한 보험 이력이 없을 것. 이 세 가지 정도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방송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에 녹음하고 있는데요. 어, 대충 뭐 향후 한 육 개월 정도는 유효하겠죠?
네, 뭐 그렇죠.
시세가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으니까요. 뭐 역설하면 이 기간이 지난 뒤에는 이 컨텐츠를 그냥 안 보시는 게 <laughs> 네, 무효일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중고차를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돈.
<laughs> 돈은 예산 천만 원 정했고, 중고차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거.
아, 뭐 수리?
어, 뭐 비슷한데요. 연식과 주행거리를 많이 보잖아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네네.
네, 연식과 주행거리가 짧고 좋아야 수리비가 적게 드니까 사실 연관 관-, 관계가 있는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천만 원으로 가장 최신 연식에 가장 주행거리 짧은 차를 사고 싶다. 그럴 때 추천드리는 차입니다. 바로 쉐보레 더 넥스트 스파크입니다. 어, 예산은 한 팔구백만 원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곤잘로 스파크 좋아해요?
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빨라서.
잘 나가죠?
진짜 잘 나가요.
네, 모닝하고 완전 다르죠?
모닝보다 훨씬 잘 나가요.
네, 직발이.
네.
어, 스파크는요, 제가 쉐보레 차를 통틀어서 가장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쉐보레 차가 몇 개 없어요.
<laughs> 그리고 스파크 말곤 다시.
<laughs>
자, 스파크는 경차답지 않은 놀라운 하체, 좋은 하체, 그리고 우수한 충돌 안전성, 무엇보다 동년식의 경쟁차보다 값이 저렴하다는 게 큰 매력이죠. 예를 들어 모닝하고 비교해보면요, 같은 조건 하에서 대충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모닝보다 일 년 정도 더 새 거라든가 주행거리가 모닝보다 짧은 녀석으로 고를 수 있다는 거죠. 사실 모닝이 스파크보다 편의 장비는 좀 더 좋긴 해요. 그쵸? 그런데 장비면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부분, 정말 모든 부분에서 스파크가 더 좋고 잘 만든 차라고 생각합니다.
가속력, 핸들링, 코너링, 승차감, 안전성, 연비, 심지어 연비까지.
음.
정말 모든 부분에서 스파크가 나아요.
정비비는 더 많이 들지 않아요?
대신 더 싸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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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또이또이다.
<laughs> 어, 오십만 원, 백만 원 저렴한 걸로. 근데 사실 이 정도 연식의 스파크를 사면 고칠 게 없어요.
음, 틀린 말 아니네요.
네. 특히나 C테크로 불리는 씨브이티가 달린 모델이라면 모닝의 사 단 에이티 버전보다 한 천 배 정도, <laughs> 천 배 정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인정, 진짜 인정.
자, 그렇게 좋은 차인데 더 싸다? 그럼 이건 뭐죠?
어머, 이건 사야 돼. <laughs>
<laughs> 네. 자, 팔구백만 원 정도라면 이천십칠 년에 출고된 최고 등급, 즉 엘티지를 살 수 있습니다. 자, 구백만 원을 살짝 넘기면 페이스리프트 뭐 많이 바뀌진 않았는데요. 페이스리프트 버전인 더 뉴 스파크도 가능합니다. 반대로 엘티나 엘티 플러스, 즉 최고 등급이 아닌 모델은 당연히 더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겠죠. 제가 추천드린 엘티지 등급에는 전방 충돌 방지 경고, 차로 이탈 경고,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 기본입니다. 또 엘티지는 뒷자리 사이드 에어백도 무조건 기본이에요. 경차인데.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최근 연식 중형차부터 사이드 에어백이 들어가죠. 커튼 에어백 말고 사이드 에어백.
음, 네.
자, 근데 다 좋은데요. 운전대 열선이나 전자동 에어컨이 convenience로 이렇게 묶여있는 옵션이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마이링크도 옵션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달려있는지 들어가 있는지 잘 따져보는 게 중요합니다. 마이링크 같은 경우는 이게 없으면 사제 내비가 매립돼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되게 별로죠.
<laughs>
그래서 잘 따져보셔서 고르시는 게 중요하고요. 어쨌든 차 자체가 굉장히 좋다는 거.
음, 진짜 이거 인정.
제가 천만 원이 있으면 저는 스파크 살 것 같아요.
음, 차 잘 만든 것 같아요, 진짜.
취득세도 안 들고. 가속이 진짜 믿기 힘들 정도로 빠르잖아요.
똑같이 인제를 갔는데 모닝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그니까.
네.
자, 두 번째입니다. 현대 엑센트입니다. 아이비 엑센트. 그 중에서도 일 점 사 모델을 추천드리고요. 가격은 얼마일 것 같아요?
천만 원?
아이, <laughs> 엠디도 이제 그거보다 싼데.
아, 예, 그러네요, 이제. 한 구백, 팔백?
네, 한 칠팔백 정도면 사실 수 있어요. 이 차는 스파크가 경차라 싫다고 하실 만한 분들을 위한 대안입니다. 왜 일 점 육 지디아이 버전이 아니냐라고 하실 것 같은데요. 일 점 사는 일 점 육 직분사 유닛에 비해서 엔진 이슈가 더 적어요.
음,
엔진 자체가 좀 더 싼 유닛, 카파 엔진이긴 한데 그래도 어, 일 점 육 같은 경우는 막 평생 보증이 되네 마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품질 이슈가 있고, 설령 평생 보증이 된다 한들 블루핸즈에서 오일 교체 이력도 있어야 하고 은근히 조건이 까다롭죠. 뭐 결정적으로 우리가 결함이 있는 차를 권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맞습니다.
이런 연유에서 엑센트는 일 점 사 가솔린 버전을 권해드립니다. 사실 이게 퍼포먼스를 기대하긴 어렵긴 하잖아요.
네.
그래도 뭐 주행성이 되게 무난해요. 초기랑 후기형에 이게 powertrain이 바뀐 거 아세요?
몰랐어요. 저 초기형 타봤나 봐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초기에는 감마였고 변속기도 사 단 토크 컨버터.
네, 사 단짜리 타봤었습니다.
네. 근데 이천십삼 년부터 그 앞모습 좀 예쁘게 바뀌면서 카파 엔진으로 바뀌고 변속기도 씨브이티로 바뀌어가지고 연비랑 가속력 둘 다 좋아졌어요. 근데 엔진 음색이 좀 안 좋아졌죠.
오. <laughs> 카파 엔진.
<laughs> 네. 아, 아반떼 엠디에 비해서 엑센트는 하체와 고속 안정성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아반떼가 안 좋은 거죠.
<laughs>
<laughs> 자, 십육 년식은 약 칠백만 원, 십칠 년식은 약 팔백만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연식이 꽤 괜찮죠?
괜찮은데요?
네. 서두에 말했듯이 완전 무사고차 기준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그 가운데서도 최고 등급인 프리미엄 트림이 가장 좋기는 해요. 왜냐면 여기에 스마트키, 풀 오토 에어컨, 오토 라이트, 그리고 앞쪽에 예쁘장한 엘이디 디알엘하고 엘이디 테일 램프도 기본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매물수가 너무 적어요.
음.
설령 있다 해도 성한 차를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괜찮은 차는 나오면 바로바로 팔려버리더라고요.
음.
그럴 땐 어, 프리미엄 트림을 구하기 어렵다면 모던의 스마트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를 찾는 게 대안입니다. 잘만 고르면 모던에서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는 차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괜찮지 않아?
어, 지금 진짜 혹해서.
<laughs> 곤잘로가 말이 없으면 이건 진짜 괜찮은 겁니다.
어. 이게 사실 러시아에서 되게 인기 많았던 차잖아요.
<laughs>
그만큼 완성도가 높은 차 아니에요?
어, 푸틴 형이 좋아하는 차여서?
네. <laughs>
만일에 엑센트의 디자인이 좀 너무 따분하고 고루하다, 뭐 조그만 차에 무슨 세단이냐 뭐 이런 반론을 제기하고 싶으시다면 파이브 도어인 엑센트 위트를 고르거나 아니면 형제차인 프라이드, 마찬가지로 일 점 사를 찾는 것도 대안이 될 겁니다.
음.
자, 마지막 세 번째 모델입니다. 팔백만 원 이하로 대형차를 타십시오. 자, 기아 케이 세븐입니다. 브이지 케이 세븐, 그 중에서도 V6 이 점 칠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음.
초기형 케이 세븐, 그 중에서도 이 점 칠 모델은 어, 물론 타이밍 벨트 교체 시에 공임이 좀 많이 나오죠. 막 서지 탱크도 드러내야 되고 또 사실 기름도 좀 먹는 편이에요. 요즘 차에 비하면 기름도 먹는데 그 아래에 있는 세타 이 점 사 있잖아요.
음. 네.
브이지 이사공.
네.
그 모델은 실린더 스크래치 이슈가 있죠.
세타, 네.
네. 근데 이 이 점 칠 뮤 엔진은 그런 이슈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정숙성이 정말 좋아요.
음. 음, 그래요?
엔진 소리가 진짜 좋습니다.
미우 엔진 안 타봤어요, 저.
포트 분사.
어.
윙, 윙.
어.
배기 튜닝하면은 페라리 소리 납니다.
<laughs> 어.
매니폴드부터 잘만 하면. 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차는 뭐다?
육기통이다.
그렇죠. <laughs> 자, 이러실 수 있어요.
<laughs>
무슨 케이 세븐이 아직도 팔백만 원이나 하냐, 요새 한 사오백이면 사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이 저희 추천은 아주 주행거리가 짧은 막 팔만 킬로 이하 탄 그런 차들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네. 음, 네.
이게 아무래도 대형차다 보니까 그렇게 좀 그냥 거의 집에만 세워놨던 모델들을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어, 많죠. 네.
그리고 신조차, 주인 바뀐 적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그런 차들이 있어서 확실히 좀 잘만 찾아보면 괜찮은 차들을 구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리고 이 차가 급이 급인 만큼 가죽 시트는 물론이고 후석 열선, 내비게이션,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린 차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 케이 세븐의 승차감이 많이 단단하잖아요.
음, 좀 젊죠.
그리고 약간 양카 <laughs> 네, 이런 게 싫으시다면 그랜저 티지, 그랜저 티지도 좋아요.
K 시리즈. 음. 음.
이천팔 년 이후에 나온 그랜저 뉴 럭셔리부터는 변속기도 육 단 에이티로 바뀌었죠.
네.
그래서 오 단 에이티인 초기형보다 연비가 일에서 이 킬로미터 퍼 리터 개선됐습니다.
음.
승차감이 이른바 물침대 스타일, 엄청 물렁거려서 편하게 타기에는 뭐 진짜 최고죠.
어, 네.
시트도 진짜 무슨 소파 같고요.
진짜 쇼파. 네.
자, 여러분들 케이 세븐과 그랜저 어떤 선택을 하든 정비비가 쉐보레나 르노 삼성보다 싸게 먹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뭐 택시 복지센터 이런 데 가서도 싸게 고칠 수 있죠.
음. 부품 많으니까.
네, 다만 주유비, <laughs> 주유비는 충분히 따져보세요.
류기통.
네, 주행거리 많으신 분들은 뭐 스파크가 네.
네. 음, 스파크 연비도 괜찮죠. 질문.
네.
중고차 살 때 뭘 조심해야 될까요?
일단 엔진 변속기는 상태를 꼭 봐야 돼요. 가장 돈이 많이 깨지니까.
어떻게 봐야 돼요?
<laughs> 그걸 볼 줄 모르면 주행거리가 지나치게 많지 않고 뭐 사고 없는 차를 찾는 게 도움이 되겠죠.
음. 음.
그리고 유지보수도 생각을 해야 되죠.
음.
네, 향후에 들어갈 돈 순수한 차값만 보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어쨌든 내가 사서 다시 또 팔 거잖아요. 그걸 누를 거 아니잖아.
그쵸.
<laughs> 그래서 향후 되파는 것도 좀 생각을 하시라는 거. 그래서 이 세 가지 관점을 생각을 하면 나름대로 좀 가성비를 따질 수 있지 않을까.
저 이거 마지막 멘트에 하나 추가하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네.
주변 지인분들께서 아, 바꿀 거니까 이거 생각해야 돼 라고 생-, 말을 하거든요, 제가 항상.
네.
그런데 아, 나 누를 때까지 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다 차 바꿨어요.
음. <laughs> 절대 그렇게 못해요.
<laughs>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음.
네. 처음에야 뭐 평생 탈 거로, 저도 그러는데요. 차 살 때마다.
아, 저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저마저도 그러는데.
네, 맞습니다. 중고차는 그럼 어디서 봐야 될까요?
자, 온오프라인을 막론하고 케이카에서 사세요. 자, 케이카의 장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왜?
이걸 다음에 따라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케이카 추천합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이거 다 들어가고 있나?
아, 이거 <laughs> 아, 방금 제가
자, 그러면 제가 케이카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다음에 <laughs> 다음 시간에.
<laughs> 아, 근데 이게 어, 콘텐츠가 될 것 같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